값을 해야겠군.
맞기 전에 질러도 괜찮아. 까미궁에 방버프 달려있어. 핵 맞아 죽겠다 싶으면 그냥 질러버려. 아, 아니야? 까미궁 방버프 때문에 핵 맞고 살지. 물론 나한테 일 인으로는 안 죽어도 된다. 이런 상황에서. 한 방에는 어떻게든 피하니까. 그럴 때 광충을 타워에다 쓰는 게 아니라 시야 빈 데다 써주는 거야. 왼쪽이나 오른쪽 이런 데 시야가 비잖아. 이럴 때 광충을 박아서 해주고 핵 떨어지잖아.
끝인가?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.
광충은 광역기라는 거에만 초점을 맞춰주고 딜링기로는 쓸 가치가 없으니까.
끝인가?
상대 루이스가 과감하게 궁 쓰는데 거기까지 내려가면 너 죽을 수도 있어.
버튼 수제 일주 조용히로다.
나이스.
루이스 대피.
노인 몫까지 미안하오. 살아야.
들어갔는데 나비가 홈불 켜가지고 좀 시바가 루이스 잡았고 웨슬리한테 암살당했고
주어진 값은 하니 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.
저거는 시바 사역, 시바 실수. 지금 거는 궁 타이밍 나쁘지 않았어. 과감히 쓰? 안 쓰는 거보단 나았어. 안 써서 뭐 괜히 이상하게 터지는 거보다 나았어. 거기까지 나가면 너 위험하다.
와, 맞다. 나 뚜벅이지.
내가 분명 말했다. 지금 어차피 이거 이렇게 계속 나가면은 드래기가 라인전에서 이겨. 애들한테 이겨줄 수 있어. 이 상태만 돼도 괜찮아. 왜냐면 뒤에서 시바가 이제 오잖아?
이런 식으로 시바가 어쨌든
시바 죽겠다.
아니야, 안 죽어. 안 죽어, 안 죽어. 트루퍼가 오히려 빠져가지고 나한테 걸어주는데?
뭘, 방추?
장맛이 진동하는군.
잘못 갔나 보네.
밑에 이펙트가 안 보이는데 나한테 와가지고 trooper 건드려 중간에. 이펙트는 남아있는데 범위가 표시가 안 돼가지고 trooper 건드려서 실수. 난 나한테 온 줄도 몰랐지.
거기까지!
바로 이거 trooper 이쪽으로 끌고 저쪽으로 끌고 가게?
길을 막는 놈들을 제거하겠소. 작별이다.
가?
예상 밖인 건? 아니요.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쟤네 한번 봐주고.
거기까지!
애들 위치 파악 안 되지. 웨슬리가 먹었네.
끝인가? 허튼 수작!
쟤를 너무 혼자 두지 말아주지.
일지 조용히로나! 날 너무 원망하지 마시오.
와.
쟤 받긴 받았냐? 받을 수 있었냐? 애초에?
주긴 줬는데 떨어졌어.
애초에 궁을 지금 난 너무 늦게 준 것 같았거든. 너무 늦게 준 것 같았거든. 바로 줬어야 되는데 약간 늦은 것 같았어.
나를 막으려면 비싼 값을 치러야 할 겁니다.
리첼이 상대 딜러 라인 쪽으로 쑥 들어갔으니까 한번 빠르게 줬어야 했는데 늦었어.
거기까지! 아니요.
이면충이 안 닿는 위치인 건 어쩔 수 없고 그건 리첼 잘못이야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 아니요.
궁이 좀 뭔가 늦은 것 같았어.
아니요.
오른쪽에 미아, 미아 가시.
이쪽이요.
이건 리첼이 이쪽으로 와줘야 되는데
이제 멍 때리고 있어. 나 죽는다.
왜, 왜 거기 같이 있었냐.
방금 리첼이랑 같은 선상에 있었네 너.
거기까지!
걔 앞에 있었어. 방도 아니면서.
이번엔 놓이는 거지.
나도 이건 잘못했다. 잘못했다. 빼. 지금 거는 그냥 세 명 다 잘못했어. 드랙이랑 나랑 리첼이랑 셋 다 못 나갔어. 리첼이 들어가고 내가 들어가야 되는데 반대로 됐고, 리첼이 애초에 시야를 안 보고 있었고. 이거 씨발 잘못이지.
채탐의 기본은 임무를 마치고 살아서 돌아가는 것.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 끝인가?
아, 씨발 저거 살아 돌아오면 괜찮은데 죽으면 위험하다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 끝인가?
아우 씨, 내가
거기까지!
어디?
버스. 여기 라인을 밀고 정리하고 해야 되는데 시바는 저 반대쪽으로 다녔네.
누가 나를 불렀나?
너무 먼데?
버튼 수작 끝내주마. 여기서!
으아.
단맛이 진 거고.
들어갈 수가 없다. 들어갈 수 있는 그게 어딘가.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뭐야? 다 뭐 해준 거야? 까미?
루이스.
루이스? 이걸 어떻게 하면 루이스가 맞아 죽을 상황이 나오는겨?
아군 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무슨 상황인겨? 루이스가 욕처먹는 이유가 원캐한테 취약해서인데.
그거 시바도
그러니까. 근데 왜 까미가 걔한테 맞아 죽는 거지? 접근을 허락하고.
계속 뭐라 해야 되지? 외곽에서 튀어나와.
어?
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외곽에서 튀어나와. 요런데. 이런 데서 갑자기 튀어나와.
그런데 안 가면 되잖아.
끝인가?
안 가면 되잖아. 심지어 내가 달려가가지고 내 미니맵을 한번 보여줬잖아.
<laughs>
그러니까 아예 시야가 없었으면 모르겠는데 내가 궁을 써서 한번 달려가서 보여줬잖아. 아예 시야가 없었으면 그럴 수 있는데 기습이니까 라인.
끝인가?
내가 궁으로 달려가가지고 한번 시야 싹 보여주고 왔는데 당하는 게 그래서 이해가 안 된다. 그런데다가 광충을 까는 거야. 있을 것 같다 싶은데 올 것 같다 싶은데.
거기까지!
이제 슈가 적극 노리지 말고 시바는 이제 똥을 싸기 시작하고. 웃을 일이 아니에요. 그렇게 되면 너나 나나 드랙이나 할 게 없어지거든.
날 보는 것 같다. 시바. 시바 안 한 지 오래됐는데.
암영!
끝인가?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 받았으니 그 값을 해야겠군.
그 값을 할 상황이 와야 되는데 상황이 지금 아예 뭐 하나가 없으니까 뭘 싸울 싸움이 안 돼. 그쪽 뒤 조심해라. 아, 뭐 수호자가 한번 시야 봐줬으니까 상관없다. 오른쪽 뒤에다가 꾸준히 광충 깔아.
오케이.
여기에다가 여기 뒤에 계속 광충 깔라고. 여기 뒤에 여기 있었으니까.
풀타임이야.
아유 씨 진짜
작별이다.
상관없고. 정면 싸움에서 밀린 거는 어떻게 해줄 수가 없다.
소리가 받았으니 단맛. 네.
하던 거라면 안 되냐? 어? 솔직히 지금 보면서 와 정말 씨 뭘, 뭘 어떻게 해야 되냐. 일단 첫째로 저기에 있었다는 것도 좀 너무 앞에 있었어. 그리고 뒤에 대한 경계도 너무 안 돼 있었고, 내가 가기 전까지 아예 뒤를 안 보고 있었던 거야.
주어진 값은 하니 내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.
오른쪽 뒤에. 광충도 한 번도 안 깔고.
알았었어.
깔았었다고? 그냥 내려가.
가닥 탔거든?
렉 걸렸나?
허튼 수작 끝내주마. 여기서! 단맛.
뭐야 이거. 스플러스. 대신 이가 날라가는
장맛 진동. 거기까지. 임무를 맡 너희 몫까지.
어, 까미유 S 떴다.
그리 용을 쌓는데.
까미유 S 유리.
축하해.